안녕하세요. 척추전문 허리닷컴의 닥터김입니다. 오늘은 바른 자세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른 자세란 허리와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는 자세를 말하는 것이겠지요. 그렇다면은 무리가 간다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걸까요? 무엇을 기준으로 척추에 좋다 안 좋다를 논하는 걸까요? 오늘은 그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통은 그 인류의 보편적이고도 중요한 삶의 문제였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도 자세에 대한 관심들이 많았고요. 논란도 많았지요. 그래서 그 논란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편의상 나 선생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이분이 디스크 압력을 직접 측정을 해서 일단락이 되었고, 그것이 현재 요추학 교과서에 실리는 그 유명한 나 선생의 디스크 압력 차트라는 그 중요한 그래프의 기원입니다. 이거는 바로 누운 것, 이거 옆으로 누운 것, 바로 선 상태, 이건 바로 서서 구부린 것, 구부린 채로 뭔가를 좀 들고 있는 것, 앉은 자세, 앉고 구부린 자세, 앉고 구부리고 또 중량을 든 상태, 이렇게 그 자세에 따라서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을 어, 좀 수치화해서 이렇게 적어 놓았어요. 그래서 지난번에 그 엎드려서 자면 큰일 나나요 편에서 제가 자는 자세에 대한 근거 없는 그런 미디어 내용 또 유튜브 내용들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세에 대한 것도 근거가 없는 그냥 개인 생각에 근거해서 좀 이렇게 말하는 것인가 싶은 그 올바른 척추 자세에 대한 온갖 주장과 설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 그 디스크 압력 차트를 조금 그 개선하는 실험 논문을 읽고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한스 박사라는 사람이 이게 척추 쪽에서는 좀 가장 유명한, 어, 저명한 논문 중에 하나인 스파인지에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쓴 논문입니다. 약간 엽기적이기는 한데요. 그 척추 디스크에다가 실제로 이게 압력 측정기를 삽입을 하고요. 살아있는 사람한테 일상생활을 하는 동안 디스크 압력을 무선으로 이게 측정을 해서 논문을 발표를 하였습니다. 보시면은 바로 누워 자던 뭐 옆으로 자던 엎드려 자던 디스크의 압력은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. 엎드린 채로 팔꿈치를 지지해서 플랭크 비슷한 자세를 할 때에는 이게 좀 증가를 하였고요. 옆으로 누워서 재채기를 할 때, 또 뭐 크게 웃거나 할 때, 요럴 때에도 약간 이게 디스크 압력이 증가합니다. 우리가 왜 허리 아플 때 재채기 하거나 기침하면은 뭐 누워서 할 때도 막 허리가 이제 끊어질 듯이 아프잖아요.
어, 다 이런 원인이지요. 하고 잘 때 뒤척이는 거, 이때에도 디스크 압력이 많이 증가하였습니다. 그리고 스툴이라고 해서 등받이가 없는 그 포장마차 의자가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앉아 있을 때보다 이게 등받이랑 또 팔걸이가 있어서 기대고 또 지지를 하고 앉을 때가 허리 부담은 덜 하였고요. 이거 게으른 자세라고 해야 되나요? 거만한 자세라고 해야 되나요? 삐딱하게 늘어진 자세도 디스크 압력이 확실히 감소하였습니다. 이게 보기에는 흉하고 그 학교에서 선생님이 보거나 또 어머니가 뭐 자녀들 저렇게 앉아 있는 거 보면은 한 소리 할 만한 자세인데, 그쵸? 그리고 이제 일어서거나 앉을 때 디스크 압력이 또 확 증가를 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구부려서 앉는 자세라 할지라도 팔꿈치로 허벅지에 지탱을 해주면은 뭐 이 정도로 디스크 압력은 좀 줄어들어요. 자세를 이제 바르게 뭐 고추 세우고 어깨를 펴고 이거 하면 이제 디스크 압력은 좀 더 증가합니다. 이게 또 편하게 서 있는 자세는 한 영 점 오 정도, 또 숨을 들이마신 채 참고 있는, 어, 이제 발살바라고 하는 거를 했을 때에는 디스크 압력이 이제 점차 점차 증가를 하게 돼요. 그리고 허리를 가볍게 구부리는 자세도 디스크 압력은 증가합니다. 물건을 들 때 이게 몸 중심에 가까이 있을 때는 이 정도인데 몸 중심에서 멀어지게 되면은 디스크 압력이 확 증가를 하고요. 물건을 들 때 허리만 구부리고 드는 것이 이제 디스크 압력을 아주 많이 증가시키니까 물건은 몸에 가깝게 위치를 하고 무릎 관절을 함께 써서 드는 것이 요추를 보호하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밖에 이제 흥미로운 결과들이 있는데요. 이게 맨발로 걷는 것과 테니스와 이게 충격에 강한 그런 기능성 운동화들이잖아요. 비싸게들 파는 거. 별로 차이가 없었습니다. 이게 또 빨리 걷던지 천천히 걷던지 이거 디스크 압력은요, 신발을 신던 안 신던 신발 유무와는 상관이 없이 또 비슷했고요. 그리고 그 뭐 이거 보면 이제 디스크는 똑같이 사용을 하는데 운동량을 조금 더 얻으려면은 우리가 이제 빠르게 걷는 게 좀 <laughs> 유리할 것 같죠. 그리고 구두를 신고 조깅한 것, 그리고 테니스화를 신고 조깅한 거는 약간 차이가 났고요. 계단 오르기 내리기를 할 때에도 디스크 압력 변화는 있었습니다. 밤에는요, 일곱 시간 이상 이게 디스크의 전체적인 압력이 이제 증가하는 것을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.
왼쪽 그래프가 이제 이번에 실험한 결과입니다. 요 까만 거, 까만 게 이제 이번에 실험을 한 결과이고요. 요 좀 하얀색으로 된 거, 이게 이제 이거 기존에 우리 나 선생님의 그래프인데요. 이거를 이제 보면은 고정 그래프에서 바뀐 내용이 이제 옆으로 자는 것이 바로 자는 것과 이제 비슷하다는 거, 그리고 그냥 편하게 앉아 있는 자세는 그냥 편하게 서 있는 것보다는 디스크 압력이 조금은 더 낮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유추를 할 수 있는 결론이, 예전에는 우리가 앉아 있는 것이 서 있는 것보다는 허리에 무리가 간다고 알고 있었는데 그렇지가 않, 않고 디스크 압력은 앉을 때 좀 더 낮았다는 거, 그리고 예전에는 옆으로 자는 게 똑바로 자는 것보다는 더 안 좋다고 알고 있었는데 자는 자세는 옆으로 자던 바로 자던 엎드려 자던 비슷한 디스크 부하를 지녔다는 거, 또 신발의 충격 흡수력과 디스크와의 상-, 관계는 생각보다는 좀 크지 않았다는 거. 하지만 이게 족저근막이나 발목 관절, 또 발목 인대를 보호하는 데는 뭐 그래도 직접 닿는 데고 하니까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하는 생각은 해봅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발살바 있지 않습니까? 신발을 뭐 어떤 신발을 신느냐 보다는 이제 숨을 들이마신 채로 서 있는 게 디스크 압력이 높은 걸 봐서는요, 호흡법 자체가 이제 걷거나 뛰거나 할 때는 좀 더 중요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보기가 안 좋다고 디스크에도 꼭 무리가 가거나 안 좋은 거는 아니라는 <laughs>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었죠. 이 자세를 봤을 때. 또 밤에는 쉬는 것이 척추 건강에는 정답인 것 같습니다. 또 이거 이제 뭐 조사를 하다 보니까는 이제 안 좋은 자세나 행동인데, 이게 이제 의자 스트레칭이라고 해서 많이 이게 소개가 되는 게 있어요. 이렇게 신발끈 매는 자세, 또 어깨를 이게 책상을 좀 잡은 채로 이제 고개를 아래로 쑥쑥쑥 밀어주면서 어깨 스트레칭이라고 또 소개가 되고 있는 직장인들 뭐 스트레칭으로 소개가 되는 것들이 많은데, 이 자세, 신발끈 매는 이 자세는 디스크의 압력이 많이 높아지는 자세입니다. 해서 디스크 허리가 안 좋다든지 디스크 진단을 받았다든지 하는 분들은 이런 식의 스트레스나 자세나 행동은 좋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이제 그 나 선생님이 쓰신 다른 논문들의 그 결과인데요. 우리 그 디스크의 섬유륜이라 해서 수핵을 싸는 그 디스크 막에 아주 취약한 아 이제 그런 행동이 있습니다. 이게 회전을 하고 그 다음에 구부리는 자세, 이거는 아주 작은 회전이나 또 작은 구부림이라 할지라도 무게가 좀 뭐 작은 무게를 들고 있다 할지라도 이 셋이 합쳐지면 허리에는 아주 큰 부하가 가요. 디스크 압력이 아주 갑작스럽게 확 증가를 하게 되거든요. 디스크 손상 가능성을 높이는 자세인 거죠. 그러니까 물건을 옆으로 전달하거나 할 때에도 좀 또는 가까운 거리를 할지라도 몸통을 이제 비트는 회전이 아니라 몸통 자체를 그냥 함께 방향을 좀 틀어주고요. 또 무릎을 함께 써서 좀 이렇게 구부리고 하는 것들, 그렇게 일하는 것들이 좀 손상을 줄이는 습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떻게 여러분 잘 보셨나요? 그 정보의 홍수 속에서 옳고 그른 것을 가리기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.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데 건강 관련해서도 옥석을 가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소크라테스식 질문을 늘 해야 합니다. 내가 아는 것은 무엇인가? 또 내가 아는 것이 진실 또는 진리인가? 또 내가 모르는 것은 무엇인가? 자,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. 이상 척추전문 허리닷컴의 닥터김이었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